아, 진짜 이렇게 난리통에도 <laughs> 지나가지도 않아, 움직이지도 않아.
기울어진다.
오. <laughs> 뭘까? 응? 과연
코나.
이 큰 게 뭘까?
코나.
라라.
자, 꼬니 너 해. 자, 여기 올라와. 누워.
오, 오.
오. 코나.
너무 크다. <laughs> 너무 크다.
생각보다 너무 큰데 이거. 뭔가 이렇게 구경이 났노? 응? 쏘쏘. 무슨 일이야? 물범유리. 무슨 일이야?
Nope.
앵그리 패티. 앵그리 패티. 무슨 일이야? 화장실이 <laughs> 바뀌었어? 응? 화장실이 궁금해서 지금 다 몰려드는 거야? 자, 한번 볼까? 한 바퀴 돌았나? 오, 됐다. 이제 들어가면 돼. 모래 한 바퀴 돌아서 깨끗해졌어.
사용할 줄은 몰라.
자, 밑에 한번 볼까? 오, 오, 뭉친 게 떨어져 있어. 응. <laughs> 관심을 보이는 이 들어가? 앵그리 패티.
심각.
꼬니도 들어가 볼래? 응?
집이야.
엄마가 얼마나 행복해 할까? 너가 저기 들어가 <laughs> 응가하면, 어? 엄마 너무 행복해 할 것 같은데?
아니야.
아니야? <laughs> 어차피 산책 나가는데, 그지?
그럼. 에이, 귀여워라.
봉봉이, 봉봉이도 들어가.
Action.